Hi guys, hi guys. What are you doing?
저 한국인인데.
<laughs> 아, 한국인이세요?
저도 한국인.
어, 진짜요? 저는 당연히 약간 뭔가 외국 느낌 나가지고 좀.
저 한국인입니다.
아, 진짜요? 오늘 너무 이쁘셔서 그런데 오늘 안 바쁘시면 혹시 하우머치 잠깐만 가능할까요?
네, 좋아요. 00년생 리하라고 합니다.
지금 많이 긴장하셨어요?
네, 조금
처음에 말 걸 때 거의 뒤로 한 10걸음을 <laughs> 아니 근데 제가 멀리서 봤는데 멋있으시고 힙하시고 키도 크시고.
위협을 받았다고 <laughs> 생각을 해서. 구두 덕분에.
그러면 오늘 룩을 한마디로 소개해 주신다면?
실버 청청.
포인트가 있다면?
여기 이렇게 벨트로 포인트를.
진짜 cowgirl 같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화장 컨셉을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?
청청에 좀 잘 어울리고 화려함에 걸맞게.
그러면 내 외모 중에서 가장 자신 있는 부분, 내 매력을 한마디로 표현해 주신다면?
다리, 금발미인.
약간 이국적으로 생기셨다는 소리 좀 많이 들으시나요?
제가 지금 렌즈랑 머리 스타일이 이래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요.
머리 스타일이 그냥 금발도 아니고 완전 새금발이에요. 아, 새금발이에요.
<laughs>
원래 좀 이렇게 탈색을 잘 받으시나요?
이거는 자랑을 하고 싶은 게
오, 진짜 약간 만찢녀 같으셨어요 방금.
아니,
스타일을 보니까 되게 직업이 궁금해지는데.
사실상 백수고 <laughs> 하려고 하고 있는 거 브이로그 유튜브 100명 미만.
<laughs> 어, 구독자 혹시 몇 명? 오, 100명?
미만.
아, 미만.
<laughs> 부탁드립니다. How much? 골든듀 목걸이 60만 원대, 쉬인에서 10,000원, 쿠팡에서 10,000원대, 구찌 20만 원, 히프나틱 4만 원대, 쿠팡에서 10,000원대, 쿠팡에서 4만 원대.